콩을 까먹고.
폼폼 밀크티 하면서,
맞아요, 맞아요. 밀크티 얘기 나오는데.
어, 어, 어.
일본, 일본.
아, 그때 밀크티 마시고 그 밀크티의 느낌이 약간 그
아, 맥주?
맞아요, 맞아요.
혹시나 이불 한 것 같다.
생크림 맥주.
그리고
크리미한 거품이 있는 맥주 같다.
그렇게, 예, 그래서 그거 거품 얘기하고 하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
이런 식으로 얘기했죠. 음, 음,
전 밀크티 마시고 맥주 거품 얘기하는 건 그 여기서 처음인 것 같아요.
음. 그래요? <laughs> 근데 그 조금 공감하시지 않으세요?
제가, 아, 그랬을, 아, 정말 공감되더라고요. 여름이라 좀 청량한 차 들어가는 칵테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
음,
이게 크랜베리 보드카라고 그냥 흔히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칵테일인데, 크랜베리 보드카는 그냥 크랜베리 주스랑 보드카를 섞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
음,
사실 보드카가 이런저런 약간 새콤달콤한 음료수랑 되게 잘 어울려서 오렌지 주스에만 섞어도 정말 맛있다거나, 저는 가끔 콜라에도 섞어 먹는데요.
음,
크랜베리 보드카의 차 버전 준비해봤는데요.
음, 음. 근데 요즘에 티 칵테일이 그걸 또 하는 뭐 칵테일 바라던가 혹은 뭐 차 관련해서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티 칵테일을 좀 소개하는 이런 장소들이 꽤 많아져가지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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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많아요. 네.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이게 다 된 건가요?
네.
네. 뭔가 짠 해야 될 것 같은.
<laughs> 네, 짠해야 될 것 같은 필이죠.
근데 이 잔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
음. 아, 여기 크랜베리는 안 들어간 거예요? 히비스커스예요?
여러 가지 베리류가 저 들어가 있어요.
음.
아, 들어가 있어요, 차에?
네, 거기에 여기 베이스가 된 차는 뮬드티라고 하는 저희 차인데요.
음.
이 차는 히비스커스랑 여러 가지 베리류랑 그리고 시나몬이랑 이런 게 들어간 차예요.
음.
그래서 원래는 뱅쇼 같은 이미지로 블렌딩된 차인데,
음. 음. 진짜.
차 자체는 좀 겨울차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.
네. 근데 약간 저는 여름에 되려 스파이시한 거를 먹어서 청량감 있게 마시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.
음. 뮬드티가.
그래요?
선생님도 아까 전에 크리스마스 티를 아이스로 마셨을 때 의외로 좋았다
그러니까요.
음.
좀 의외인 것 같아요.
얘기하시는데요. 네.
추운 날 뜨거운 홍차에 그 위스키 좀 넣어서
네. 네.
아, 그거 진짜 맛있었어요.
그 향을 그치, 너무 맛있었지.
아,
근데 또
<laughs>
맞아요.
이제
차랑 위스키랑 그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어요.
프랑스에 뱅쇼가 있듯이 영국에는 선생님도 소개하신 핫토디가 있거든요.
뱅쇼, 핫토디,
이름도 너무 귀여워. 토디.
네, 그게 감기 걸리면 먹힌다고 그러더라고요.
핫토디. 어, 근데 그게 위스키가 들어있는 건가요?
아이한테?
그 위스키가 들어있죠.
위스키가 들어있는 홍차.
네, 네, 그쵸.
어,
홍차 진하게 우리고 위스키 넣고 벌꿀 좀 넣고 레몬즙 좀 넣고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드는 건데 주로 겨울철 음료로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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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전 약간
근데 감기가 똑 떨어질 것 같은데 왠지.
티 칵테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뭐 얼음도 들어가고 좀 시원하게 마시는 칵테일들이 많으니까 여름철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안 그래도 그 핫토디를 준비하려다가 그 차가 infusing된 술들도 실제로 많아요.
음,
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탄산수를 섞어서 좀 더 이렇게 발포감 있는 음료수를 좀 보여드리고
음, 음,
근데 차가 infusing된 술이라는 게
싶어서. 네. 네.
음, 음,
술에다가 차를 우린 거예요?
우려냈다는 거죠.
음,
네, 네, 네.
찻잎을 넣어서 차를 우린 거예요? 술에다가?
네,
음,
알코올에다가?
네.
음. 진이 그런 게 많지 않아요?
네, 진 요즘은 그 크래프트 진의 세계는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. 어떤 걸 infusing 하느냐에 따라서 독자적인 술이 나오는데 또 진이 또 홍차랑 떼놓을 수 없는 관계잖아요. 영국의 대표적인 음료라고 하면 그 에일을, 근데 에일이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물처럼 마시는 음료였거든요.
에일, 에일 맥주. 음,
맥주, 네.
그쵸.
그쵸, 그쵸.
그런데 그 에일만 해도 사실 우리나라 라거보다는 꽤 도수가 높아요. 그런데 이제 그런 걸 물처럼 마시는 민족이 진을 만났다.
음, 음,
근데 진이 도수는 높은데 가격은 더 싸요. 그래서 또 거기에 푹 빠지게 된 거죠.
아,
그래서 실제로 민생이 아주 도탄에 빠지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는데, 그래서
음.
사람들이 너무 진만
<laughs> 너무 진을.
네, 너무 먹어서.
마셔서
어,
그래서 그 영국 정부에서는 홍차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국가적인 국가 사업으로 홍보를 한 것도 없잖아 있어요.
음,
술 대신에 이거 먹어라.
네, 그렇죠.
그렇지.
이걸 먹어라.
음, 음,
그리고 또 술을 마시고 술 깨는 데 좋잖아요, 차가.
음.
그래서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차곡차곡이란 말이 있어요.
아, 차를 마시고,
차를 마시고 곡차를 마시고 차를 마시고 곡차를 마시고.
차 술이에요?
녹차가 술이네?
네,
우리 미우가 이제 술장을 만들어 놨거든요, 방 안에.
네. 이권에서요.
예, 이미 이제, 어, 하나, 한 병 한 병에서 그 주방에 숨겨놓는 차원을 <laughs> 지나서 이제,
네. 음, 본격적으로. 네, 네,
술장과 술장 안에 또 차를 놓는 그 찻장 겸용에 그 이제 만들어 놨는데 어떻게 보면 이 차곡차곡을 실현하고 있는 좀,
네. 네, 맞아요. 그 차랑 술이랑 의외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는 그 위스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,
그래서 홍차에다가 위스키를 한두 방울 정도 넣어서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렇게 마시다 보면 위스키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.
음,
그래서 저는 제일 좋아하는 위스키가 아일라 위스키라고 이게 그 동떨어진 섬에 있는 위스키거든요.
음, 음, 스코틀랜드 옆에 있는 자그마한 섬.
네, 맞아요. 이게 무라카미 하루키가 또 좋아한다고 해서 그, 예,
어, 맞아. 위스키 순례도 하고 그러잖아요.
아일라섬의 위스키들 특징이 굉장히 스모키한 향이 특징이에요.
맞아.
그 약간
피티하다고.
맞아요.
예.
정로환 맛 같은.
음, 음, 음,
정로환 맞아요. 정로환.
근데 그게 매력이 있더라고요.
그쵸, 향 맡아보시겠어요?
음, 음, 음.
네.
정로환 냄새인데 <laughs> 맛있어요.
근데 또 우리 또 정로환 냄새하면 빼놓을 수 없는 정산수종 있잖아요.
진짜 정로환 냄새 나네. 아, 맞아요.
랍상소총.
그거랑 비슷하다.
그죠? 그죠?
뭔가 스모키한 거는 또
맞아요.
그러니까 되게 술이랑 차랑 되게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아요.
통해, 나름. 음, 음. 그 어떤 캐릭터가 닮은 아이들이 있어요.
그쵸. 맞아요, 맞아요.
술도 그렇고, 커피도 그렇고, 차도 그렇고.
네. 그쵸.
음,
그 대표적인 예로 다즐링, 아까 제일 처음에 드셨던 다즐링 같은 경우에는 muscatel flavor라는 말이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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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게 그쵸, 맞아.
그래서 홍차의 샴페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
그러니까 술이랑 다 이렇게 연결되는 게
그죠. 네.
어.
있네요.
근데 그게 어떤 분들은 그거를 자꾸 청포도 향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근데 아시겠지만은 머스켓 포도 향이랑 그 머스켓 포도로 만든 와인 향은 전혀 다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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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 muscatel flavor는 와인 향기예요. 포도가 아니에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꼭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, 지금. 교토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차들을 infusing해서 만든 진이고요.
차가 또 많아.
그리고
그건 그냥 위스키잖아요.
여기 보시면 그 홍차로 유명한 포숑에서 그 차가 또 들어가는 티리큐르가 있어요.
음, 음,
티리큐르는 생각외로 많아요. 그래서 네,
너무 궁금하다.
이것도 차를 infusing한 거예요, 이것도?
얼그레이 들어간 것도 있고, 그리고 네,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일본 그건데 말차가 또 infusing 돼 있대요.
아,
에르메스예요?
아, 그 에르메스랑 상관이 없습니다.
그러네요.
술 뭐 넣어드릴까요?
이 두 개로 할게요.
그 두 개를 하시겠어요?
둘 다 녹차인가?
진짜 맛있는데?
그러니까 얘 완전 궁금하긴 한데.
그 둘이 비슷하지 않아요?
그래, 그럼 빨리 바꿀까?
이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음,
얘들은 리큐르라서 나중에 부어야 되고 얘는 먼저 부어요.
음.
그 차이가 있어요.
아,
느낌은 좀 나무 같지 않으세요?
이건 술이라고 할 수 없겠는데?
그쵸?
이거 국물 대사 아닌가요?
네.
이번에